신입생의 밥을 책임진다. 신밥 시즌2. 자, 저희가 오늘 온 곳은요, 이제 학교의 가장 핫한 place 캔카페에 와게 되었습니다.
캔커피.
캔카페. 제가 여기 처음 생겼을 때 제가 인스타에 올리면서부터 이제 사람들이 오게 됐는데요. 자, 신입생 여러분들 여기를 가장 많이 찾는다는 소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왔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지금부터 여기 있는 메뉴를 소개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특히 샌드위치와 커피가 맛있겠는데요. 그 메뉴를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카페가 좀 특이한 게 이쪽에 음료를 이렇게 캔에 담아줍니다. 이게 보온병이고 안에 보시면 어떻게 넣는지는 기업 비밀이고요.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음료를 시키시면 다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따뜻한 음료 제외하고요. It's chic. Okay. It's chic. 어, 이거 this is latte.
아, 오케이. 라떼.
It's 손톱 빠이빠이.
<laughs> 미스.
This is Americano chicks. 아우, 손톱 아파.
책.
Yes. 드셔보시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새우 맛있겠다.
자,
진짜.
너무 맛있겠다.
재수없어. 샌드위치도 드셔보시죠.
야.
샌드위치는 두 분이서 이제 한 입씩 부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박.
엄두가 안 나는데? 뭔가 먹을?
야, 먼저 먹을까?
응.
갑니다. 실싹 실싹 실싹.
이 치즈랑 토마토 조합 아시죠?
그걸 뭐라 그러죠 음식을? 카프레제.
아, 오케이.
아야.
예, 방금 약간 염소 같았고요. 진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오, 진짜 딱 중요 부위 다 먹었네.
맛있어? 응. 중요 부위.
캔카페 많이 이용해주세요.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해서 캔카페에 나온 음식들을 다 먹어봤는데요. 마무리 멘트 할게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캔카페에 대표 음식들을 좀 먹어봤는데요. 여기는 어쨌든 샐러드와 그리고 샌드위치가 굉장히 양이 많고 맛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혹시나 몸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부담 신입생의 밥을 책임진다. 신밥 시즌2.